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물어볼 때에 네 말이 옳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당하면서도 한마디도 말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놀랐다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명절이 되면은 총독의 권한으로 한 사람의 죄수를 놓아주는 전례가 있었는데 빌라도는 예수를 놓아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아, 이것은 별 문제가 아니구나. 이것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이 시기해가지고 이와 같이 예수를 고발한 문제구나. 그래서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이렇게 물어보았을 때에 이 극악무도한 강도짓을 하고 살인을 했던 이러한 바라바, 아주 이 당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던 이 바라바를 놔달라고 이렇게 얘기할 거라고는 생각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라바를 놔달라고 하는 이러한 얘기를 합니다. 당시 빌라도는 예수님과 이 바라바의 죄를 이렇게 비교해 보면은 뭐 예수님은 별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당연히 예수를 놔달라고 하겠지. 자기의 착각을 한 거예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풀어주기를 원하면서 누구 풀어주기를 원하느냐? 아니, 극악무도한 죄인, 그리고 시기와 질투로 해가지고 이와 같이 온 예수를 놔달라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의외의 대답을 들은 것입니다. 이 시간 본문을 보면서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신성모독이란 죄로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서 우리가 죄인의 자리에서 낮아지신 자리까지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나누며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죄인의 자리까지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데, 제일 먼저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알아야 한다 하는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자, 11절 말씀입니다. 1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지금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동안 숨겼지만은 이 빌라도의 법정에서는 내가 유대인의 왕으로 왔다, 만왕의 왕으로 왔다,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고난을 당하시면서도 왕으로 세상에 오신 것을 숨기지 않으셨습니다.
빌라도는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물을 때에 예수님이 무엇이라고 대답할 것인가를 궁금해하면서 물었던 것이지요. 그러자 예수님은 더 두말할 것도 없이 네 말이 옳다, 네 말이 옳도다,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참된 성도는 예수님께서 세상의 왕으로 오신 것을 믿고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생활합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총독 앞에 섰다라고 하는 말을 읽을 때에 여러분은 어떻게 이 말씀을 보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으시는 광경으로 보셨습니까? 아니면 빌라도가 예수님의 이러한 재판을 받는 이러한 인상을 가지고 이 말씀을 보았습니까? 저는 후자입니다. 이것은 마태가 의도적으로 기록한 것이지요. 빌라도는 로마 황제 원로원에서 파송된 유다의 총독입니다. 하지만 마태는 그 역시, 빌라도 역시 주님이 보실 때에는 길을 잃어버린 양이요 주님의 판결을 받아야만 하는 죄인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재판하는 위치에 있었지만은 사실은 예수님 앞에서 일생일대의 가장 중요한 재판을 받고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의 말과 그의 행동 하나하나가 영생이냐 영벌이냐 하는 것을 판단하는 이러한 기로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그는 영원한 형벌을 받는 자리를 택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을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도록 내어줌으로 모든 성도가 그의 이름을 하나님 앞에 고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고 오는 세대 속에 빌라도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했습니다, 이렇게 고발하고 있지요. 어디에서? 사도신경에서 고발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빌라도가 아무리 이와 같이 나는 그 사람과 아무 관계가 없다라고 말을 했을지는 몰라도 그의 말 한마디와 그의 행동 하나가 영생이냐 영벌에 처하느냐에 따라 있는데, 예수님 앞에서 이와 같이 그는 영원한 형벌을 받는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도록 주었다라고 하는, 내어 주었다라고 하는 이러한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그는 대화를 하면서 알게 됐지요. 그때에 절대적인 권한을 가지고 계시는 예수님 앞에서 은혜를, 겸손하게 은혜를 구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세상에서 절대적인 심판권, 재판권을 가지고 계시는 주님께서는 그 누구의 판단도 받지 아니하시고 그 어떠한 사람의 이러한 소리에 넘어가지도 아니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안타깝게도 자기의 처지와 주님의 존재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주님께 사형 선고를 내리면서 영원한 저주를 받는 자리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우리도 오늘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누구나 주님 앞에 서야 할 존재입니다. 마지막 날에 주님의 심판대에 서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왕으로 세상에 오신 분으로서 우리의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신 것을 믿고 고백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판단할 존재가 아니라 그의 말씀을 믿어야 할 존재입니다. 그렇습니다. 참된 성도는 예수님을 만왕의 왕으로 오신 것을 믿고 그의 은혜의 긍휼하심을 바라면서 그 앞에 나아가며 믿음으로 생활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모두 다 예수님을 만왕의 왕으로 오신 분으로 믿고 그의 긍휼하심과 긍휼을 바라며 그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믿음으로 생활하는 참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고난 중에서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어떠한 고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 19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19절 말씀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총독의 아내가 새벽에 끌려온 예수님에 대해서 꿈을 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지난밤에 꿈을 꾸면서 애를 태웠다라고 이와 같이 말하면서 저 옳은 사람에게 어떠한 판결도 당신이 관여하지 말라고 남편에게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총독의 아내에게 역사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옳은 사람이요 의인인 것에 대하여서 꿈속에서 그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아직 예수님께서 빌라도의 법정에 서기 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에 대한 꿈을 꿨다라고 하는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참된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며 믿으면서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생활합니다. 구전에 의하면 빌라도의 아내는 예수 그리스도가 죄가 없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소문으로 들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꿈속에 나타나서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지요. 그의 이름은 클라우디아 플로클라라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꿈속에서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그에게 알려준 것이지요. 지금 재판을 곧 받게 될 예수 그리스도, 그는 옳은 사람이다, 의인이다, 죄가 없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그에게 알려주었는데 그 꿈을 꾸면서 꿈속에서 너무 안타까워했다라고 하는, 애를 썼다라고 하는 이러한 말을 주고 있어요. 주님의 무지하심을 그가 알고서 그 사람을 죽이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이러한 사실을 꿈을 꾸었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유죄 선고를 받는 것을 반대하고 남편에게 이것을 가서 얘기합니다. 옳은 사람에게 어떠한 것도 당신이 관여하지 말라고. 하지만 빌라도는 그녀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예수님에게 사형 언도를 내립니다. 빌라도의 행동은 모든 자신의 이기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가 예수님에 대하여 비교적 호의적이었지만은 끝내 모든 세대의 성도의 입을 통해서 저주의 말을 듣게 된 것은 이 한순간에 이루어지고 만 것입니다. 관여하지 말아라. 그래서 이 빌라도가 아내의 남편을 듣고 말을 듣고서 아내가 남편에게 하는 말을 듣고서 뭐라 그랬습니까? 이 사람 무지하다. 그러니까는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이 사람 무지한 사람이니까 나는 너희들이 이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러니까 나는 이 사람과 상관이 없다. 그리고 물을 가져오라, 대야를 가져오라. 그래서 손을 씻으면서 나는 이 사람과 아무 상관이 없느니라 이렇게 손을 씻었습니다. 물론 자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는 일에 거기에 동참하고 싶지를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정은 빌라도가 한 것이에요. 그들을 십자가에 매달게 내어 주었다라고 하는 이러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결정했느냐? 빌라도는 자신이 이 예수님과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거기서 끝내고 이 사람은 무죄하다, 석방한다 이렇게 말을 했으면은 그것으로 빌라도는 더 이상 성경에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어때요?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으라고 유대인들에게 넘겨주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왜? 혹시라도 폭동이 일어날까 봐. 자기가 지금 다스리고 있는 유다 지역의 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를 넘겨주지 아니하면 폭동이 일어나고 난리가 일어나고 그러면 총독의 자리에서 쫓겨나게 될 것이고 로마로 끌려가 가지고 문책을 당하게 될 것인데 그 앞뒤를 생각할 때에 너무너무 기가 막히니까 에이구 이거 그냥 눈 감아 버리자 그러고 예수님을 그들에게 넘겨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오늘 빌라도의 총독의 아내와 같이 이러한 믿음의 사람을 세우면서 예수님이 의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증거하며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고난 속에서도 의인을 찾으시고 구원해 내십니다. 예수님은 빌라도의 법정에서 재판을 받고 있었지만 그곳에서 예수님을 의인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는 이러한 구원의 하나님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예수를 믿는 자들을 세상에서 구원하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참된 성도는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믿음으로 생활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모두 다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생활하는 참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만나야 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22절 말씀입니다. 자, 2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의 법정에 왔습니다. 총독과 예수님과의 대화는 아주 짧은 시간 잠깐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와 만난 빌라도는 예수님을 뭐라고 칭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는 이렇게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잡아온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할까? 뭐 이게 아니에요, 지금이요. 예수님과의 잠깐 동안의 만남을 통해 가지고 빌라도의 마음속에도 아, 이 사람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분이구나 하는 것을 마음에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믿었다는 것이 아니라 그저 인정했다는 거예요. 잠깐 동안의 만남이었어요. 빌라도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라고 하는 이러한 말을 하면서 잠깐 동안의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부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이렇게 물어보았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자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인정하며 믿음으로 믿음으로 생활합니다. 우리도 날마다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를 만나는 삶을 살 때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시며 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이 땅에서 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빌라도는 로마 제국의 관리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예수가 그리스도이든 아니든 뭐 별 상관이 없는 사람입니다. 왜? 로마 제국의 황제를 신으로 섬기는 이러한 사람이요, 뿐만 아니라 로마의 신화를 믿는 이러한 사람입니다. 이 빌라도는 예수가 그리스도가 됐던 메시아가 됐던 하나님의 아들이 됐던 그것에 대해서 별 신경을 쓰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는 쉽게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말하든 메시아라고 말하든 그것은 너희들이 알아서 할 것이고 십자가에 매달게 해라, 이렇게 내주게 된 것이에요. 그렇지만 법정에서의 잠깐 동안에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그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사람이 세상을 구원할 구세주라고 하는 사실을 그의 마음에 받아들이고 인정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물론 예수님을 믿었으면 얼마나 더 좋겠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믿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냥 인정하는 것으로 끝난 거예요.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면서 그저 그 사실을 알고 지나쳐 버립니다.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자들에 대해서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로마서 12장 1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우리 로마서 1장 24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정욕대로 살도록 그냥 내버려 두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정욕대로 살고 마음대로 살고 생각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셨다. 뿐만 아니라 26절 말씀에서 보면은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끄러운 욕심을 그대로 그냥 예수를 믿지 아니하니까 그들을 회개시키려고 노력한 것이 아니야, 내버려 두었다, 이렇게 말씀해. 28절 말씀에도 이렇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자들은 마음대로 살라고, 세상에서 마음대로 살라고 내버려 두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하나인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되, 그 사랑에는 그리고 또 선택하시는데, 선택하는 데 있어 두 가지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에 있어서 선택하는 거하고 이와 같이 예수를 믿지 않은 자를 유기해버리는 것, 내버리는 것, 이것까지도 하나님이 다 선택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기장이의 비유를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들 때에 좋은 그릇도 만들고 또한 그저 막 쓰는 그릇도 만든다. 그건 토기장이의 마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세전에 예정하시고 선택하여 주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와 같이 그 창세전에 이와 같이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도 그냥 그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셨다라고 하는 말씀까지 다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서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마음의 정욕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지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렸던 한편 강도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가 무엇을 말했습니까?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이 말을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렇게 그에게 영생의 축복, 구원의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과 함께 달렸던 한편 강도와 같이 영생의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도 우리는 예수님을 날마다 날마다 만나고 그 안에서 죄사함의 기쁨과 구원의 감격을 누리면서 살아야 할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모두 다 남은 주간 살아가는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며 죄사함의 기쁨과 구원의 감격 속에 살아가는 참된 성도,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짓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꼭 하시고 싶은 말씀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왕으로 오셨고 고난 중에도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분이시요 만민을 구원하시는 구세주가 되심을 믿고 살라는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의 만왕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많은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구세주이십니다. 참된 성도는 예수님을 만왕의 왕이요 영혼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신 분으로 믿고 세상을 구원할 구세주이심을 믿으면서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만을 자랑하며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모두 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낮아지시고 낮아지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을 확실히 믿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의 축복, 구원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참된 성도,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